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일단 계좌 공개 먼저 하겠습니다. 239주차예요. 먼저 저축은행 계좌 지난주랑 똑같고요. 한국 주식 지금까지 1억 4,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7,400만원 정도 되고, 지난주보다는 좀 제 계좌는 내렸습니다. 코스피는 거의 보합이었는데 제 계좌는 약간 내렸고요. 이제 1분기 실적들이 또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 이제 가장 손해금액이 큰 거 한국금융지주 우선주죠. 물론 그 사이에 배당은 좀 받긴 했지만 어쨌든 손해금액이 가장 큰데요. 증권주들이 이제 작년에 전반적으로 실적이 부진하면서 좀 많이 내렸었죠. 근데 이제 한국금융지주도 목요일에 실적이 나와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투자금융지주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볼 수 있는 이제 1분기 실적 보고서인데요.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일단은 3,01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1분기에. 직전 분기 대비해서는 크게 증가를 했고요. 작년 1분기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상당히 좀 괜찮은데요. 그 내용이 또 중요하겠죠. 일단 한국투자금융지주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증권 부분이죠. 증권 순이익 그 구성을 보시면은 일단 brokerage 부문은 거의 비슷하고, 일단 작년 1분기랑 비교했을 때 IB 부문이 크게 이제 줄어들었고, 운용에서 좀 커버를 쳐줘 가지고 이제 작년 1분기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요. IB 부문은 이제 부동산 PF 대출, 수수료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IPO, 그러니까 기업 신규 상장할 때 받는 수수료 이런 것들인데 이게 이제 상당히 크게 줄어들었고, 근데 이제 운용에서 그러니까 시장 금리 하락에 따라서 이제 채권 운용이익이 확대되었다. 그러니까 채권 금리가 이제 안정이 되면서 좀 내려가면서 채권 평가 이익이 이제 늘어난 거죠. 작년 2, 3, 4분기에 안 좋았던 이유가 채권 때문이었죠. 채권 금리가 이제 치솟으면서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서 이게 좀 많이 안 좋았는데요. 근데 이제 채권 금리가 정상화되면서 이번 분기에 이익이 좀 크게 늘어났죠. 근데 이거는 채권 금리가 계속 내려갈지 아닐지 모르기 때문에 좀 지속적인 수익은 아니고 다시 이제 IB 부문이나 여러 가지 다른 부문들이 늘어나야 이제 꾸준한 수익이 담보될 수 있겠죠. 일단 이번 분기에 그 부동산 PF 관련 그 충당금 같은 것도 많이 쌓아서 좀 적게 나온 것 같고요. 부동산이 좀 안정이 되면은 그래도 IB 부문이나 이런 것도 좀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320만원 정도, 지난주보다 약간 좀 내렸고요. 그래도 미국 주식시장이 이제 금요일에 제법 좀 많이 회복을 했죠. 그 다음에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960만원 정도, 지난주보다 약간 좀 내렸습니다. 엑셀로 보시면은 2018년 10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239주차까지 왔고요. 239주차 현재 예금계좌 지금까지 0원 투자해서 현재 96,224원, 한국 주식 지금까지 1억 4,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7,406만 7,301원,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322만 3,512원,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961만 8,800원, 합계는 지금까지 1억 6,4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9,700만 5,837원이고요. 수익금액은 3,300만 5,837원입니다. 지난주보다 거의 한 100만원가량 좀 줄어들었고요. 그래프를 보시면 약간 좀 내려갔고요. 다음 주에 다시 2억 원 터치를 노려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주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